예, 오늘은 삼성전자 차트를 중심으로 시세 흐름과 기술적 분석 내용 함께 정리해 보겠습니다. 최근 주가 흐름이 눈에 띄게 좋았던 삼성전자죠. 과연 이 상승이 어디까지 이어질 수 있을지, 지금이 눌림 매수 구간일지 아니면 고점 조정의 시작일지 궁금하신 분들 많으실 텐데요. 영상 보시다가 궁금한 부분은 영상 상단에 적혀있는 010-9959-6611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계좌 상황에 맞춰 전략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먼저 오늘 삼성전자의 시세부터 살펴보겠습니다. 2026년 1월 13일 기준 삼성전자는 시가 13만 9,800원에서 출발했습니다. 장중 고가는 14만 200원, 저가는 13만 6,900원까지 형성됐고 종가는 13만 8,000원입니다. 전일 대비 800원 하락, 마이너스 0.58%의 낙폭이죠. 거래량은 약 1,802만 주가 터졌습니다. 단기 조정이 나오긴 했지만 전체적인 흐름은 여전히 상승 추세 안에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최근 고점은 1월 초에 기록한 14만 4,500원입니다. 해당 고점 대비 현재 주가는 약 4.5% 정도 눌려있는 상태죠. 이 정도 눌림은 일반적인 차익 실현 구간으로 해석할 수 있으며 아직 추세 전환으로 보기엔 무리가 있다고 판단됩니다. 무엇보다도 이 구간에서의 조정은 거래량이 줄어들며 매도 압력이 둔화되는 모습이 확인되기 때문에 오히려 다음 상승을 위한 에너지 축적 구간으로 해석할 수 있는 흐름입니다. 기술적으로 볼 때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건 이동평균선 정배열입니다. 5일선, 21선, 61선, 121선 모두가 아래에서 위로 정배열된 모습이며 주가는 그 모든 이평선 위에 올라가 있습니다. 특히 5일선은 현재 13만 6천원 부근에서 가파르게 상승 중이고 21선은 12만 7천원 초반, 61선은 10만 6천원, 121선은 9만 4천원 부근입니다. 단기 이평선이 중장기 이평선을 강하게 상회하는 구조이기 때문에 현재 주가는 뚜렷한 상승 추세 속에 있다고 판단됩니다. 골든크로스 이후 강한 추세가 지속되고 있으며 현재 구간은 그 연장선상에서 일시적인 조정으로 볼 수 있는 지점입니다. 만약 지금 이 자리가 눌림 매수 기회인지 고민된다면 가장 중요한 기준이 되는 5일선이 지지 역할을 해주는지 여부를 먼저 체크하셔야 합니다. 5일선을 이탈하지 않고 반등하는 흐름이 나온다면 다시 한번 고점 돌파 시도를 할 가능성이 커지게 됩니다. 반대로 5일선이 이탈될 경우엔 21선인 12만 7천원 부근까지 조정 가능성도 또 열어두셔야겠죠. 이때 중요한 건 단기 하락이 추세 하락은 아니라는 점입니다. 고점에서 차익 실현이 나오는 과정일 뿐 전체적인 추세는 여전히 상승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정이 온다 하더라도 일정 지지선에서 반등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상황이죠. 만약 여러분 계좌 기준으로 어디서 분할 매수 접근이 유리할지, 비중 조절은 어떻게 할지 고민되신다면 영상 상단 010-9959-6611로 문자 주세요. 단순한 차트 해석이 아니라 계좌 평단과 투자 성향에 맞춘 구체적인 전략 제시 도와드리겠습니다. 이제 수급 쪽을 보겠습니다.
최근 외국인과 기관 수급 흐름을 보면은 외국인이 지난 2주간 꾸준히 순매수세를 이어가는 모습입니다. 특히 고점 부근에서도 매도보다는 매수를 선택하고 있다는 점에서 의미가 있죠. 기관도 일부 차익 실현은 있었지만은 여전히 중기 수급 흐름에서는 우호적인 입장을 유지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런 점을 고려할 때 단기 조정은 수급 이탈이 아니라 단순한 매물 소화 구간일 가능성이 높다고 보입니다. 주봉 차트를 보시면 더욱 명확해집니다. 2023년 8월 저점이었던 63,100원을 바닥으로 해서 지금까지 거의 수직 상승 흐름을 보여줬고 누적 상승률은 약 118.7%에 달합니다. 이렇게 강한 상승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조정폭이 아직은 제한적이라는 점에서 시장의 삼성전자를 향한 기대감 자체가 여전히 살아있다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월봉 기준으로 봐도 아직 과열권에 진입했다고 보긴 어렵습니다. RSI, MACD, 스토캐스틱 등의 보조지표들도 아직은 추가 상승 여력이 남아있는 흐름이며 특히 RSI는 과매수 구간 진입 직전에 약간 눌린 상태입니다. 이는 숨고르기 단계로 해석할 수 있고 보통 이런 구간에서는 다시 한번 강한 상승 탄력이 붙는 경우가 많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제 현재 삼성전자는 5일선 위에서 조정을 받고 있으며 단기 고점인 14만 4,500원을 돌파 시도할지 여부가 관건입니다. 만약 다음 거래일에서 13만 9천원 이상에서 강한 양봉 캔들이 형성된다면 고점 돌파 가능성은 훨씬 높아질 것이고 그 이후 목표가는 15만원, 15만 5천원까지도 열어둘 수 있습니다. 반대로 조정이 깊어진다 하더라도 21선인 12만 7천원 부근까지는 기술적 지지선이 작용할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지나치게 비관적으로 볼 필요는 없다고 판단됩니다. 혹시 현재 삼성전자를 보유 중이시거나 신규 진입을 고려하고 계신 분들 중에 지금 들어가도 될까? 이 문제 비중 줄여야 할까? 고민되신다면 영상 상단 010-9959-6611로 문자 주시길 바랍니다. 평단가나 현재 보유 수량, 투자 성향 등에 따라 접근 방법은 달라질 수 있으니 단순히 지금 좋다 나쁘다를 떠나 전략적으로 판단하는 것이 훨씬 중요합니다. 지금 제가 드릴 이야기는 단순한 정보나 흔한 주식 조언이 아닙니다. 시장에서 실제로 돈을 버는 사람들은 어떤 방식으로 움직이고 왜 그들은 반복적으로 성공하고 왜 개인 투자자들은 같은 실수를 반복하는지 그 근본적인 차이를 실체적으로 설명드리는 시간입니다. 그리고 이 영상이 끝날 때쯤 여러분은 단순한 호기심이 아니라 아, 내가 지금까지 왜 어려웠는지를 명확하게 이해하게 될 겁니다. 먼저 화면에 보이는 번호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010-9959-6611 그리고 급등이라는 단 두 글자, 이 문자 하나가 어떻게 여러분의 매매를 바꾸는지 지금부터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주식을 하다 보면은 누구나 고민하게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내가 뭘 잘못하고 있는 걸까? 왜 나는 수익을 꾸준히 내지 못할까? 왜 내 계좌는 항상 제자리일까? 이런 질문들을 반복하게 됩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들은 문제의 원인을 정확히 알지 못합니다. 사실 여러분이 실패하는 이유는 실력이 부족해서도 아니고 지식이 부족해서도 아닙니다. 정확한 정보와 분석을 실시간으로 제공해주는 시스템을 갖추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화면에서 보신 문구처럼 구독자를 위한 혜택은 단순히 좋아 보이는 말이 아닙니다. 주식 포트 관리, 세력 매집 분석, 그리고 초보자를 위한 교육. 이 세 가지는 개인 투자자가 시장에서 살아남기 위해 반드시 필요한 세 가지 기반입니다. 이 중 하나라도 부족하면은 매매는 흔들리게 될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은 종목 선정에만 집중합니다. 뭐 살까? 어떤 종목이 오를까? 뭐 이것만 고민합니다. 하지만은 시장에서 오래 살아남는 사람들은 종목보다는 포트 구성 자체를 훨씬 더 중요하게 봅니다. 왜냐하면 포트 구성은 위험을 줄이고 안정적인 수익을 쌓을 수 있는 기반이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좋은 종목을 가지고 있어도 포트의 균형이 무너지면은 계좌 전체가 크게 흔들릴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 초보자분들이 가장 많이 놓치는 영역입니다. 그래서 구독자 혜택엔 주식 포트 관리가 포함되어 있는 것입니다. 하나의 종목에 몰빵하거나 비중 조절이 제대로 되지 않아 계좌 전체가 위험에 노출되는 것을 막아드리고 시장 흐름에 맞게 포트의 비중을 조절하며 안정적이고 전략적인 구조를 만들어 드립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반드시 이해해야 하는 부분이 바로 세력 매집 분석입니다. 주가를 움직이는 존재는 개인이 아닙니다. 시장을 움직이는 건 세력입니다. 세력은 절대 아무 때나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들은 분명한 신호를 남기고 움직입니다. 특정한 패턴, 특정 가격대, 특정 거래량 흐름을 남깁니다. 문제는 개인 투자자가 이 신호들을 거의 알아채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세력이 던질 때 고점에서 물리고 세력이 모으는 구간에서는 겁이 나서 못 들어갑니다. 예를 들어 세력이 바닥에서 장기간 매집을 하면은 거래량은 일정 간격을 두고 늘어나고 캔들은 특정 범위 안에서 움직이며 에너지를 차곡차곡 쌓습니다. 이 신호를 정확히 읽어내면 급등 초입을 잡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걸 혼자 공부해서 해내기란 정말 쉽지 않습니다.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고 기준도 잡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세력 매집 분석을 전문가 기준으로 대신 해드리는 것입니다. 그렇게 분석하면은 개인이 놓칠 수밖에 없는 초기 신호들을 정확히 잡아낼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여러분의 매매는 두 가지가 확실하게 달라집니다. 첫째, 추격 매수가 사라집니다. 둘째, 고점 진입이 아니라 급등 초기 진입이 가능해집니다. 이 두 가지만 바뀌어도 계좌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그리고 초보자를 위한 교육 역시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이 교육은 단순히 기초적인 내용을 알려주는 것이 아니라 실수를 줄이고 방향성을 잡아주는 교육입니다. 초보자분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부분이 바로 무엇을 기준으로 매매해야 하느냐입니다. 차트는 복잡해 보이고 뉴스는 너무 많고 유튜브마다 말이 다르고 커뮤니티는 각자 다른 소리를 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매매하면은 당연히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교육이 필요합니다. 어떤 자리에서 진입하고 어떤 자리에서 정리해야 하는지, 손절 기준은 어디인지, 목표가는 어떻게 설정하는지, 시장 흐름을 어떻게 읽어야 하는지 하나씩 기준을 잡아드리는 것입니다. 이 교육을 받은 구독자분들은 공통적으로 이렇게 말합니다. 이제 화살표가 보인다. 왜 내가 흔들렸는지 알겠다. 처음으로 매매가 안정되기 시작했다. 이것이 바로 실전에서 통하는 진짜 교육입니다. 여기까지 들으셨다면 여러분도 이미 느끼고 계실 겁니다. 혼자 시장을 상대하는 것보다 기준을 잡아주고 분석을 대신해주고 실시간 정보를 주는 시스템과 함께 움직이는 것이 얼마나 유리한지 말입니다. 개인이 모든 것을 혼자 하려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고 그 사이 시장은 이미 움직여버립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이 모든 혜택을 받는 방법은 단 하나입니다. 화면에 보이는 번호 010-9959-6611 여기로 급등이라고 문자만 보내시면 됩니다. 이 문자 하나로 여러분은 포트 관리, 세력 매집 분석, 초보자 교육, 실시간 종목 흐름 안내, 타점 체크까지 모두 제공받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건 단순한 안내 서비스가 아니라 여러분의 매매 방식을 완전히 실전형 기준으로 재정비해드리는 시스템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다는 건 여러분은 이미 변화를 원하고 계신 겁니다. 막연한 투자가 아니라 정확한 기준을 갖고 싶다는 뜻이고 기회가 왔을 때 잡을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다는 뜻입니다. 기회는 항상 있습니다. 하지만 준비된 사람에게만 보이고 준비된 사람만 잡습니다. 그리고 그 준비는 문자 하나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제가 다시 한번 천천히 말씀드리겠습니다. 010-9959-6611 급등. 이 문자 하나면은 여러분의 투자 환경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흔들리던 매매가 안정되고 보이지 않던 흐름이 보이기 시작하고 여러분의 계좌는 다시 성장하기 시작할 겁니다. 주식은 운이 아닙니다. 준비입니다. 정보입니다. 기준입니다. 그리고 타이밍입니다. 그 모든 것을 여러분은 지금 바로 받을 수 있습니다. 지금 행동하십시오. 이 변화는 여러분 손끝에서 시작됩니다. 급등! 지금 바로 문자 보내십시오.